아, 어떡해. 방송 보고 있으니까 내 롤 플레이 보고 계시 어떡해. 어떡해. 한번 가능 좀 해볼까?
뭐야? 아니 누가 <laughs> 이 쟤도 누가 잘한대. 아니 이 W는 뭐냐?
<laughs> 아. <laughs> 아, 제누가 못하는 제드였나? 근데 나 저때 개 털렸던 걸로 <laughs> 기억하는데 아닌가? 아, 쟤도 싫어했는데? 이거 보고 연락드려야겠다. <laughs>
헐,
왜죠?
이런 거
센스 장난 아니죠?
그 바에게 leash해주는 것도 너무 너무 마나 소모가 큰데 EQW까지 다 써줘가지고 이거 그 양키지도 없어가지고.
<laughs> 아, 너무 이타적인 플레이인가? 아, 과하다.
아 근데 초반만 잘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Q를 찍을 거면 이렇게 무빙 치는 게 아니라 이쪽 가운데 미니언 쪽 무빙을 치면서 Q를 이렇게 같이 긁어주면서 하는 게 좋은데 약간 이걸 만약에 스킬을 못 맞춘다 그러면 마나 소모만 되고 그 미니언도 클리어도
이해가 안 가, 벌써. <laughs> 어려워. <laughs>
예상한 대로군.
못하고. 네. 아 여기 만약에 이 우리 팀 미니언 오는 각도에서 Q를 맞추면은 제드가 스킬을 피하더라도 미니언을 먹을 수 있는데 이 각도에서 쓰면은 그 제드가 피하면은 그냥 허공에 스킬 쓰는 거가 되니까.
어떡해. 잠깐만. CS도 못 먹고. 아, CS랑 같이 긁어버려라.
그리고 아 보고 있으시구나.
이해함.
아, <coughs> 그거로 할까요?
<laughs> 아, 네. <laughs> 아, 왜 들켰다. 뭐야. <laughs> 들켰다. 아니, 들켰다. 아, 아니, 얘기하고 계셔가지고.
약간 하기 전에 초반 설계 칼날부리 와드 좋았어요.
어? <laughs> 칭찬받았다.
우디르 같은 경우에는 칼날부리 무조건 먹어가지고 3분 20초 동안 블루 풀캐만 보이거든요. 만약에 선레드 시작하면은 이렇게 두 개를 먹고 내려간 동선이어서 무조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 와드는 좋았어.
아, 칭찬받음, 칭찬받음.
그리고 여기서 딱 우디르 보인 시점에서 볼리베어도 레드 쪽 풀캠하고 여기에 있죠.
<laughs>
그러면 우디르는 이걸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윗바에게서 싸우잖아요. 라인을 최대한 풀로 푸시하면서 이 나오는 타이밍 때 바로 백업 가게끔.
같이 합류를 해서? 요거도 완전 이해함.
여기서 아!
네.
이 Q에서 좀
아! 이때 너무 아팠어. 맞아.
여기서 Q 써가지고 여기 백업을 좀 못 간 것 같다.
맞아요. 너무 잘하시고.
Q를 여기서 긁었더라면 Q 빗나가고 Z W E Q 맞아서 망했죠. <laughs> 바로 반대로 역전됐죠. 네.
<laughs> 너무 슬프고.
바로 라인 푸시되고 바이게 백업 못 가고.
뿌잉. <laughs>
이거 미니언 왜 같이 맞으신 거예요?
<laughs> 한 방에 안 죽을 줄 알고.
여기서 만약 비스켓을 들었더라면 아 여기서 죽어가지고 여기서 죽어가지고 6렙이 안 되잖아.
좀 망했어요.
이 라인을 먹어도 라인 버려가지고 이러면 스노우볼이 끝까지 굴러가거든요.
맞아.
뭘 봐봐요.
여기서 라인을 푸시해.
<laughs> 혼난다.
6렙이 안 되죠? 우리 정글도 용을 치고 있어. 여기 싸우죠? 아, 여기서 안 죽고 집을 갖고 6렙을 찍었더라면 궁 쓰고 우디를 잡고 점화로 쓰레쉬 잡고 용 먹고.
이미 싸움이 이겼. 리얼 슈퍼플레이 가능했는데.
아쉽다. 그쵸. 약간 롤 스노우볼 게임이어가지고 그러니까 한 명이 실수하면은 쭈루루루 다 망하는 느낌?
안 돼. 나의 실수가. 아! 이것은 미드가 망했기 때문에 나비 효과로 온 걸까요?
그래서 미드는 한번 이렇게 죽고 망하기도 했는데 6레벨 안 찍은 게 좀 크긴 했죠.
아.
제가 그 제드 상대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
네. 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방금 전에 제드, 근데 저 평소에 제드를 밴해가지고 제드를 잘 상대도 못하겠어요, 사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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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드 상대로는 진짜 안 주면 되긴 하거든요.
그게 안 되는. <laughs> 저 화면 보여주세요.
저 이렇게 bottom 이동기 없을 때는 밴 가면은 진짜 필kill이거든요. 이렇게 쓰레쉬 대 카르마처럼 이렇게 util 대 그랩이다. 이러면은 로밍 가면 진짜 이득 많이 보기 쉽다. 근데 또 갈리오 궁까지 생각하면은 갈리오 궁도 생각해야 되거든.
어. 그러면 라인전은 반반 갈 수밖에 없죠. 갈리오가 완전 뚱뚱해서.
저는 갈리오 잘 때릴 수 있어요. 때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근조 때 원거리 때리려면 위쪽 무빙 치면서 계속 상대를 괴롭혀줘야 되거든요.
네, 꿀팁.
예, 평, W, 평, 평.
아, 갈리오 불쌍해.
근거리 대 원거리는 이렇게 미니언 어그로 한번 빼주고 이렇게 리신 보이죠?
네.
칼부 먹네.
네.
W 찍었구나. 이렇게 평 쳐주고 다시 어그로 빼주고
오.
제 벌써 포션 한 개 이러면 2대 뺏겨도 좀 사려야 되긴 하거든요. 포션 한 개 빠졌으니까
네.
리신 여기 가는 거 보였고 감전 또 터뜨려주고 이거 미니언 한 마리 버리고 어차피 갈리오는 할 거 없어요 지금.
음.
TP 안 찍어줘도 되고
넹. 오.
리신이 여기에서 bottom gank 가거나 아니면 미드 이쪽으로 오겠죠?
네.
우리 블루로 오거나 이럴 때는 위쪽 무빙 계속 쳐주면서 이제 저거 한 5초 뒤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쩌지? 어. 저분
아, 매혹 천천히 썼어야 되는데
그래도 이렇게 집에 간 것만으로도.
바로 발로 텔 썼으니까 바로 bottom 쪽 무빙 치다가 집.
아, 텔 탔다.
이거 미드 패놓은 거로 인해서 아 이게 두 개 다 먹고 여기 리신 있을 것 같은데 힐 없으니까 미드 패놓은 거로 또 bottom dive 가지고
음. 와, bottom 어떡해.
막타 먹어주고 얘도 막타 막타 한 대 얘까지 다이브.
와. 안 돼.
덱스 맞아?
죽겠다.
천천히 밀어.
와, 벌써 터졌다.
까비. 네.
<laughs>
미드 풀 빼고 텔 때려서 패놨으니까 얘는 한 웨이브 손실 보고 우리 팀 다 이득 봤죠?
네. 네.
그래, 이런 식으로.
와. 방금 뭘 본 거지?
음. 이제 한 이쪽 걸어오고 있거든요. 이렇게.
진짜다.
우리 팀 오고 있고 이땐 갈리오탄.
<laughs> 오이?
리신 생각하긴 해야 되는데 리신 있고 위에 우리 팀 쪽으로 와주고 랜턴 타고 갈리오부터.
아까비. 제발.
네, 잡긴 했어요. 그래도 갈리오 잡아야 되겠다.
탑도 합류한다.
핑크 봐가지고 덱스 오고 있으니까 막타 막타 아 막타까지 먹어야 되는데 막타를 먹어야지 캐리할 수 있거든요.
와, 와, 근데. 와, 다들.
킬을 먹어야지.
아.
어차피 우리 팀은 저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고 킬 먹고 캐리한다는 마인드로 우리 팀은 제약골 있어도 어차피 언젠간 죽게 돼 있거든요.
<laughs>
그래서 안 죽고 캐리한다는 마인드.
와, 근데 합류가 진짜 어벤져스급. 뭐지? 그냥 바로 5명이 한 라인에 있는 것 같은.
이제 집 갔다가 봐봐요. 이게 킬 먹어도 무조건 죽게 돼 있어요. 이런 애들은.
<laughs> 무슨 대박.
<laughs> 봐봐요, 봐봐요. 그래서 저가 킬 안 뺏기는 것도 중요해요.
선경지명 뭐야.
<laughs>
어디까지 벌써? 아니구나. 욕 먹은 거구나.
이렇게 저가 그 다 만들어주고 우리 팀 top에 킬 먹고 제압kill 준다 이러면 창조 손해거든요. 이제 미드 웨이브도 손실 보고 얘가 제압kill 바로 카밀한테 갖다 바치는 거니까 킬 다 먹고 아 지읒 지읒 이런 애들 진짜 많아요.
진짜. 와.
아 차단하고 게임해야 돼요.
<laughs> 아.